자, 두 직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에이와이 플러스 삼은 영, bx 플러스 씨와이 플러스 십일은 영이 서로 수직이고 두 직선의 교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콤마 오일 때 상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에이비씨의 곱을 구하는 거야. 자, 두 직선의 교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콤마 오라는 거는 이 직선도 마이너스 일 콤마 오를 지나고 이 직선도 마이너스 일 콤마 오를 지난다는 거지. 자, 그러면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일 콤마 오를 지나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에이와이 플러스 삼은 영에다가 마이너스 일 콤마 오를 지나니까 대입을 해주면 마이 곱하기 마일은 이 플러스 오에이 플러스 삼은 영이 되는 거네. 자, 그럼 정리해주면 오에이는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지. 그럼 정리하면 a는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bx 플러스 씨와이 플러스 십일은 영도 마이너스 일 콤마 오를 지나네. 그러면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b 플러스 오씨 플러스 십일은 영이 되는 거네. 그럼 마이너스 b 플러스 오씨는 마이너스 십일이 되는 거지. 자, 그런데 첫 번째 힌트. 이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이래. 자, 수직이래. 수직이려면, 자, 만약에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 있고, 그 다음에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은 영이 있어. 자, 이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이 되려면 외워줘야 돼. A, A prime을 곱한 것과 B, B prime을 곱한 것의 합은 뭐가 나와야 돼? 수직이 되려면 영이 나와야 돼, 합이. 자, 그러면 여기서 A, A prime, B, B prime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비 에이씨 합이 몇이 돼야 돼? 영이 돼야 돼. 그럼 마이너스 이비. 자, 우리 A가 몇이었어? 마이너스 일이었어. 그럼 마이너스 C는 영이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C는 영, 마이너스 B 플러스 오씨는 마이너스 십일을 어떻게 해주면 돼? 연립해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여기 식에다가 두 배를 해줄게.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십 씨 마이너스 이십이가 되는 거지. 그럼 두 식을 한번 빼주면 마이너스, 여기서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이비는 없어지고 빼주면 마이너스 십일 씨는 이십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C의 값은 몇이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그러면 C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볼게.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이, 오, 이, 십은 마이너스 십일이 되는 거네. 그럼 이항해주면 B는 일이 되는 거지. 그러면 정리하면 A는 마이너스 일, B는 일, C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문제에서 A 곱하기 B 곱하기 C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A 곱하기 B 곱하기 C를 구하면 답은 뭐가 돼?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야.